하성운이 자신에 대한 모든 것을 밝혔다. 지난 25일 뷰티쁠 유튜브 채널에는 하성운 인스타그램 같이 볼래요? 피드 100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. 이날 영상에서 에디터는 안경 덕후? 개인 소장하는 안경은 몇 개? 라는 질문을 던졌다. 이에 하성운은 안경을 많이 껴보고 해서 나한테 맞는 안경을 찾은 게 한 4개 정도 있는 것 같다. 안경 끼는 걸 좋아하는 건 아닌데 얼굴이 좀 부었다 싶으면 낀다고 말했다. 또 그는 남이 찍어주는 사진이 잘 나오는 것 같다. 사실 셀카를 잘 찍는 게 뭔지 모르겠고 누가 옆에서 찍어주는 게 잘 나온다고 생각한다고 전했다. 출연하고 싶은 예능 프로그램으로는 MBC 나 혼자 산다를 꼽았다. 그 이유에 대해 혼자 사는 걸 보여주고 싶다. 보여줄 게 많다. 아껴두고 있다. 밖에 나가서 보여줄 것도 많고 하니까 글러점이 좋을 것 같다고 했다. 또한 하성운은 화려한 염색에 대해 내가 하고 싶은 것들에 대해 모든 걸 다 얘기한다. 신기하게도 앨범을 낼 때마다 하고 싶은 게 확고하게 생각이 나는 편이다라고 말했다. 이어 사실 이렇게 많은 컬러를 하는 이유는 나중에 못할까봐 미리 다 해보는 중이다. 유전인데 머리가 많이 없다. 그래서 머리가 있을 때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? 라고 솔직하게 털어놨다. 유해지 리포터 at topstarnews.co.kr.